아, 맞다. 저녁밥 먹는다 어쩌고 저쩌고 얘기하다가 이렇게까지 왔다.
음.
어떡할래?
뭘 어떡할래? 네가 먹는 건데.
아, 맞네. 너무 습관적으로 물어봐 버렸네. 그 그 어떡 어떡할래가 아니고 어떡할까?
어떡할래? 잘해.
에?
넌 할 수 있어.
에? 그러지 말고 같이 생각하자.
왜?
그러지 말고 같이 생각해.
왜?
우, 그러지 말고 같이 생각해.
우? 너 극립작 사각특집 본득 척짝득 아끼직.
뭘, 뭐?
냉간 윤신킥 진켠봉공 있던.
뭐래는 거야? 이 로봇 망가졌나?
드워프랑 대화해봐.
드워프가 어디 있는데?
동굴 오른쪽에 있다고 내가 저 아까도 말했지.
몰라.